안녕하십니까. 오십 점 소나무, 수고는 삼 점 오, 수폭은 이 점 오, 곡이 아주 화려합니다. 얼마 전에 개작한 소나무인데 잘 모르시는 분은 이 소나무에 철사를 감고 붕대를 감아서 이리 휘고 저리 휘고 왜 이렇게 소나무를 고생을 시켜놨냐고 하실 텐데, 아, 이렇게 개작을 함으로써 교차지라든지 도장지, 필요없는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내고 이 굵은 가지를 아래로 휘어서 요 사이사이 바람길을 열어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이 나무가 더욱더 병해충 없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게 목적이겠죠. 또한 뭐 작품성도 높이고 짧은 기간에 이제 노거수의 형태로 어, 만드는 것도 목적이겠죠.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지금은 어, 밥이, 밥이 조금 부족한데 앞으로 이제 한 일 년 후에 철사를 풀고 이제 자연스럽게 쭉 잎도 많이 붙고 하면 아주 훌륭한 예술 작품입니다. 예술 작품. 아, 이 작품을 개작을 하신 대표님, 작가님 아주 경이롭습니다. 훌륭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